안녕하세요. 알파걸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그동안 여러 가지 고민하고 있는 것들이 있었는데 이것을 해보니까 그 모든 고민들이 다 해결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일상에서 우리가 에너지를 소비하게 되는 크고 작은 고민들을 단숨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 얘기를 들어보면서 그 방법인 이것이 무엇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첫 번째는 연애 관련 상황에서의 고민입니다. 호감 가는 사람에게 번호를 물어볼 때를 생각해 볼게요. 카페에 이렇게 딱 가서 앉았는데 반대편에 너무 멋진 또는 예쁜 사람이 앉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머릿속에 그런 생각이 들죠. 와, 내 스타일이다. 번호 물어볼까? 아, 근데 내가 가서 물어볼 때 사람들이 쳐다보면 어떡하지? 내가 다가가서 말 걸면 그 사람이 뭐라고 생각할까? 만약에 거절당하면? 그때는 뭐라고 말하지? 제자리로 돌아올 때 민망해서 어떡하지? 아, 지금 약간 타이밍 이상한데. 더 좋은 타이밍이 있지 않을까? 가기 직전에 물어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근데 애인 있다고 하면 어떡하지? 등등 그때부터 이제 고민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는 이렇게 말하죠. 그냥 하기나 해. 이 고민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예요. 번호를 물어보는 거. 일단 해야 그 다음 상황이 생겨요. 근데 알파걸님, 만약에 결과가 안 좋으면요. 최악의 결과가 나오면 어떡하죠? 그쵸. 번호를 물어봤을 때 까였다면 그것은 결과적으로 실패에 해당되는 거죠. 이때는 피드백을 하면 됩니다. 내가 왜 까였을까? 아, 옷을 이상하게 입었네. 그래. 번호를 물어볼 땐 짧은 시간 안에 좋은 첫인상을 남기는 게 중요할 텐데. 그럼 다음에 번호를 물어볼 땐 외모가 잘 정돈된 상태여야겠다. 알파걸님, 근데 결국은 그 사람을 놓친 거잖아요. 까이면 상처받아서 다음에 또 물어볼 때 두려워서 어떡해요. 근데 만약에 고민만 하다가 못 물어봤으면 어땠을까요? 그 사람을 보내고, 아, 물어볼걸. 지금이라도 가? 지금이라도 가? 아, 물어볼걸. 아, 그냥 물어봤어야 됐어. 아, 물어봤어야 됐어, 진짜. 물어볼걸. 아, 어차피 안 볼 사람인데 그냥 물어볼걸. 아, 하고 후회를 하겠죠? 다음엔 진짜 무조건 한다. 진짜 무조건 고. 무조건 한다. 근데 다음번이 되잖아요? 어떡해. 멘트 뭐라고 하지? 아, 쪽지를 줘야 되나? 아, 그냥 말로 해야 되나? 계속 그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뇌에게 닥치라 하고 뚜벅뚜벅 걸어가서 무슨 말이든 하세요. 그냥 가서 말을 거는 게 이 고민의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성공하면 엄청난 성취감을 맛보면 되고, 실패를 하면 그래도 내가 가긴 갔다. 적어도 아가리 파이터는 아니었다. 하고 스스로에게 감탄 한번 해주고 피드백하시면 돼요. 두 번째는 인생을 바꿀 만한 큰 결정을 앞두고 하는 고민이에요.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말 내심 시험에서 시험 종료 5분 전 종소리를 못 듣고 답안 마킹을 못해서 6등급인가 7등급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 직전 시험에서는 전교 6등을 했는데 6등급을 받은 거죠. 그건 정말 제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었는데 그걸 계기로 이제 제가 수시에서 정시로 전략을 바꾸게 됐어요. 근데 문제는 그게 약간 트라우마가 돼서 모의고사 시험을 볼 때마다 성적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전에는 안정적인 1등급이 나왔는데 계속해서 3등급, 4등급, 3등급, 4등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심지어 한 번은 너무 긴장한 나머지 이제 뇌가 번아웃이 와서 시험을 보다가 존 적이 있어요. 시험을 잘 봐야만 해. 이 트라우마를 극복해야만 해. 이걸 만회해야만 해 하는 스트레스와 부담감과 압박감이 너무 심해서 뇌가 그냥 놔버린 거죠. 이런 식으로 2학년을 보내고 3학년이 되었을 때 저는 이제 각성을 했어요. 아, 나는 반드시 한 번에 대학을 가리라. 반드시 나는 원하는 대학을 가리라. 그때부터 정말 미친 듯이 국어 공부를 했어요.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까지 공부했는데 만약에 또 3, 4등급이 나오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조차 하지 않고 그냥 했어요. 제가 수능을 봤을 때가 2017년 11월 23일 그 포항 지진 때문에 수능 직전 날에 수능이 일주일 미뤄졌을 때였거든요. 그때 당시에 제가 수능 바로 직전 10월 모의고사에서도 3등급이 나왔는데 그때까지도 전 포기를 몰랐어요. 왜냐하면 실패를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3등급, 4등급이 나온 게 실패로 생각되지 않은 거죠. 그냥 과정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대망의 수능날 저는 단 한 문제를 틀리고 언어 영역 1등급을 받게 됩니다. <laughs> 핵심은 어떤 선택을 하든 안 될 경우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되는 경우를 생각하는 거죠. 안 되면 어떻게 하지? 라고 실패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되지? 만 고민하면 된다는 겁니다. 선택하기 전에도 너무 많은 가성비를 따지지 마세요. 이미 내 가슴은 답을 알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마음이 시키는 걸 하세요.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해 최선의 결과를 내세요. 네, 두 가지 경우의 고민을 해결하는 저의 이야기에서 핵심 단어를 찾으셨나요? 바로 실행입니다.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은 역설적이게도 그 고민을 그냥 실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하세요. 고민이 되는 바로 그것을요.